자기는 트랜스젠더 좀 그렇다면서 어, 어, 자기는 술 마시다가 단체로 있을 때 단체로 있을 때 트랜스젠더를 어 자기는 트랜스젠더를 좀 그렇게 생각한다면서 그러고 술 마시면은 꼭 이제 단둘이 남으면.
어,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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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그런다니까? 오, 맞아 맞아. 음, 음.
음.
남자가 트젠인 거 모르고 자면 아 얘기하지 않았나? 그냥 그럴 때 있다고 모르고 잘 때 있다고.
진짜 모르는 사람들도 있대.
어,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.
어. 근데
아, 아, 저 얘기다. 그게 남자가 만약에 이거 트젠이냐 아니냐 맞춰봐 그러면 맞추는데 좀 여자랑 느낌이 다르다 그러더라도 트젠일 거랑 상상 자체를 안 하지.
음, 음.
처음부터 숨기고 하면은 애초에.
그러니까 왜냐면 트랜스젠더라고 상상을 못하는 이유가, 야 어떤 남자가 술 마시다가 내가 트랜스젠더랑 술 마실 거라고 누가 생각을 하겠니?
아유,
굳이 말하지 않는 이상.
음.
음.
실제로는 진짜 사람들이 생각도 안 해요.
유전자는 아직 남자잖아. 그런데 뭐, 유전, 뭐 공항 들어갈 때 유전자 검사하니? 어? 결혼할 때 유전자 검사해? 어?
유전자는 뭐 엑스와이 맞지. 음, 맞는데
유전자가 뭐가 중요해? 뭐 유전자 검사 어디서 할 건데?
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.
어,
이게 사회라는 게 어차피 남자 아니면 여자로 나눠야 되잖아, 일단은.
어, 어, 어.
그러면은 이제 트랜스젠더가 일반 여자랑 완전히 똑같은 건 아닌데, 근데 어떤 규칙을 정하자면 여자 쪽에 해주는 게 맞다. 수술을 했으면.
음,
이런 느낌인 것 같아.
어, 음,
예를 들면은 봐봐. 그 흑인 두 명이 한국 와서 살았는데 애를 낳았어.
음, 음,
흑인 애가 태어났어. 근데 얘는 한국에서 출생신고를 하고 한국에서 초중고 나오고 대학교까지 다 나왔어.
음, 음.
그리고 군대도 갔어. 얘는 한국인일까 아니면 외국인일까?
한국인이지.
한국인이거든. 근데 원래 이제 한민족 유전자와는 다르거든.
응,
하지만 사회 시스템상 이 사람을 굳이 국적을 분류하자면 한국인이다.
응,
이런 느낌으로 우리도 어떤 생물학적으로는 진짜 뭐 여자와 다르지만 뭐 여자 화장실이라든지 분류를 해야 되니까 분류를 하자면 법적으로는 여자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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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딱 그런 거? 음, 딱 그런 느낌?
근데 뭐 이제는 솔직히 옛날에는 뭐 형님 뭐 남자다 그러면 상처받고 그랬거든.
음, 맞아.
이제는 상처도 안 받아. 왜냐면 내 자신이 내가 그때는 남자 같아 보이고 그랬으니까 어 남자 같다 그러면 괜히 얼굴에 막 신경 쓰이고 어 콤플렉스 생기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그런 게 아니니까 남자라 그래도 아 그냥 그런가 보다.
음.
어차피 쟤랑 나랑은 만날 일도 없고 뭐 설령 만난다고 해도 만나주지도 않을 거니까.
재밌던데? 나, 나는 형님 그러면은 그래 원래 게임 잘하면 형이야. 그래서 <laughs>
왜냐면 이제는 솔직히 옛날에야 막 잘생긴 남자한테 아쉽고 그랬지 지금은 이제 잘생긴 남자가 아쉽지도 않아. 만날 남자가 뭐 깔리고 뭐, 만, 뭐 남자들이 만나달라 그러는데 내가 귀찮아서 안 만나니까.
맞아.
뒷구멍으로는 다 그래. 처음에는 어 자기는 트랜스젠더 좀 그렇다면서 어, 어 자기는 술 마시다가 단체로 있을 때 단체로 있을 때 트랜스젠더를 어 자기는 트랜스젠더를 좀 그렇게 생각한다면서 그러니까 술 마시면은 꼭 이제 단둘이 남으면 한 잔 더 할까?
어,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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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그런다니까? 오 맞아 맞아. 음, 음.
그러면 어디 가서 더 해요? 방 잡고 한 잔 더 하자.
<gasps> 진짜.
존나 뒷구멍으로 존나 남자 새끼들 가오 없이 그런 새끼 씨발 구라 잘라야 돼.
야.
남들 앞에서 어 자기는 트랜스젠더 별로 이지랄하는 거 뒷구멍으로는 우리 술 한 잔 더 하자면서 같이 있고 싶다면서 만나자면서 사실은 이게 진짜 너를 좋아하는 게 아니고 호기심이라면서 호기심이라면서 호기심을 꼭 강요하잖니.
맞아요. 졸라 웃기다니까. 진짜. 어머 세상.
어.
아, 진짜 남자들 어?
그래 존나 그런 애들 많아요. 별로 없을 것 같죠?
졸라 많아요.
많아요. 진짜 많아요. 어.
졸라 많아요.
어 자기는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봤다면서. 근데 뒷구멍으로 다 해봤어. 안 잔 애가 없어. 야 너 얘 알지? 그럼 어 언니 나, 나랑 옛날에 사귀었던 애잖아. 처음에 다 내 순간 어 자기 이런 거 처음 해보는데 그러면서 또 뒤집어지게 빨아요 또. 어 자기 이런 거 처음 한 번도 안 해본 적 안 해봤다. 나보다 더 잘 빠는 것 같아. 그런 애들 존나 많아. 은큼한 애들 진짜로. 어 자기는 이런 오 이런 거 처음 본다면서 그런 거 막 입으로 하는데 더 잘해. 나보다 더 잘해.
시작부터 이빨을 감추고 해. 어머, 어디서 배운 거야 그런 건?
와
어? 원래 처음 하면은 어? 이빨 세우는 거 아니에요?
말해 뭐해. 이미 엎드려 있는데 뭐.
그래, 이미 입게 애가 있는데 뭐. <laughs> 안 아프게.
와 진짜 그런 애들 많아요. 어 처음에는 다 이제 안 만나본 척 하지.
아,
근데 뒷구멍으로 뭐, 뭐 하냐면서.
음. 아, 콩깍지 뒤집어져 아주. 자,
남들 앞에서는 아닌 척 뒤에선 그러고 있는 것보단 그냥 앞뒤로 둘 다 욕하는 사람이 더 나은 것 같아.
그럼요, 그럼요. 아, 그러면서 아, 졸라 나도 짜증나는 게, 그러면서 무슨 대단한 거 자기가 해주느냐.
말해 뭐해.
<gasps>
알지? 근데 남자랑 그날 이제 그 남자랑 내가 그날 자게 됐잖아?
응, 응, 응.
다시 연락 와.
무조건.
내가 내가 안 만나줘.
맞아.
내가 귀찮아서 안 먹어. 굳이 한 번 먹은 거 뭐하러 먹어. 다른 애 먹으면 되는데. 근데 다시 연락 와.
아주 지들이 우리 먹은 줄 알지? 어, 니들이 먹힌 거야.
이제 그 남자는 이제 악의 구렁텅이에 빠진 거지요.
음.
에휴.
그러곤 이제는 또 시내를 찾아 헤매겠지.
또 이제 새, 나는 새로운 남자를 물색하고 걘 나한테 매달리고.
너는 보았니 그녀를? 그래서 눌렀니 구독 버튼. 꽃자.